Gospodin s vama i tvojim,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Slava tebi, farizeji i održaše vijeće kako da Isusa uhvate u riječ. Pošalju k njemu svoje učenike s herodovcima da ga upitaju, učitelju, znamo da si istinite po istini putu Božje mučiš, i ne mariš tko je tko jer nisi pristran reci nam dakle što ti se čini je li dopušteno dati porez caru ili nije znajući njihovu streče isus zašto me iskušavate licemjeri pokažite mi porezni novac pružiše mu denar onih upita čija je ovo slika i natpis odgovore care, kaže im, podajte dakle caru carevo, a Bogu Božje. A riječ je gospodnja. 형제자매 여러분 지난주 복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오늘 들은 복음은 지난주 복음의 연결선상에 있습니다 지난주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의 스토리로서 한 임금이 오찬을 준비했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위한 오찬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초대했지만 이 초대한 사람들은 서로 핑계를 대면서 오찬에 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스토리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바리사이들의 그 바리사이들이 거울 앞에서 자신들을 제대로 볼수 있도록 만든 스토리였습니다. 그들 자신을 제대로 보라라는 경고성의 비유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그들은 계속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무엇인가 진리를 발견하도록 하기 위해서 비유나 스토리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진리는 그분의 마음 속에 있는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사이 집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손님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한 여인 죄를 지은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아 드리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 주셨습니다. 바리사이였던 시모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순간을 잘 이용해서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누구든지 직접적으로 정직하게 즉 진리 진실을 이야기할 때 우리들에게 직접 손가락질을 하면서 우리들의 나약함과 우리들의 죄를 언급할 때, 우리들은 가장 먼저 핑계를 대려고 합니다. 합류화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 잭스토리에서 아주 슬기로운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므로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이상한 생각을 하고 있는 그 바리 사이로부터 좀더 나은 생각을 할수 있도록 유도하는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숨기고 살아갑니다. 사실 우리 자신은 신비라고 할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비는 하느님과 예수님만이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스토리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 속에 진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 속에 우리들을 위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바리사이는 자신들의 진리, 자신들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의회로 초대합니다. 그래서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항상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셨고, 그들과 함께하셨고, 그들을 치유하셨고, 그들을 악령으로부터 해방시키곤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을 사랑하던 그 사람들을 도와주셨습니다. 그런데 의심하면서 질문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영원한 삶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겠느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숨겨진 생각까지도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마음의 악기를 지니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면을 쓰고 예수님 앞에 나가서 아주 좋은 말처럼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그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아무도 할수 없지만 예수님은 보고 계셨습니다. 바리사이 헤로디아와 바리사이들은 그들은 함께 모였습니다. 사실 그들은 서로 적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그들은 서로 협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바리사이들 그들은 혼자 가지 않습니다. 먼저 제자들을 보냅니다. 자신들이 제자를 보내서 예수. 그쪽으로 오라고 합니다. 또 헤로데 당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그곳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굉장히 아주 교묘한 술수를 쓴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항진제 여러분. 자 그들이 그룹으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위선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위선자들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고자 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진리를 소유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칭찬하는 듯한, 듯한 말을 하게 되죠. 당신은 의로우신 분, 신실하신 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따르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여러 많은 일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도 우리는 압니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사람들의 일과 자신들의 활동, 자신들의 인격, 인성 등등에 관해서 비교하면서 조금은 a 만하게 예수님 앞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사람을 인터뷰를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죠. 예수님이 인터뷰를 하게 되면 그 사람에 관한 굉장히 좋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쓰는 기자들이지만, 나중에 또 그들의 어떤 비리를 폭로하는 것이 이 기자들 인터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을 만났을 때 아주 슬기롭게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묻습니다. 카이사르에게 이 세금을 내야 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세금을 내야 하는 그 동전을 나에게 좀 다오라고 하십니다. 그들도 사실 로마 제국에 세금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자신들도 내고 있으면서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서 예수님께 드립니다. 자, 이 세금을 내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정말 함정에 빠뜨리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지혜로워고 슬기로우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하느님께 카이사르 것은 카이사르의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카이사르조차도 하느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느님 피조물 하느님에게 낼 것이냐 카이사르에게 낼 것이냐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카이사르의 것이면 카이사르에게 줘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카이사르에게 거시면 카이사르에게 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께서는 공적으로 이런 정치적인 면에 있어서도 아주 슬기로운 답을 하시게 됩니다. 이런 답을 들은 그들은 매우 실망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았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을 반대한 로마 제국을 반대한 어떤 혁명적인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즉 중용을 지키셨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근본 뿌리로 들어가십니다. 인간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미리 보셨기 때문에 이렇게 중용을 지니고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두려움으로부터 사람들을 해방시키고자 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육신을 지우, 죽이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 지상의 권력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즉, 폭력적인 권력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권력 앞에서도 예수님은 혁명을 일으키지 않고 오히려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이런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되었을 때 지상의 권력보다 훨씬 더 강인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절대로 누군가에 의해서 조정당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늘 조정당하게 돼 있습니다. 가장 먼저 사람들을 놀래키고 경악하게 한다면 그 사람들을 그런 놀라움 충격에 빠진 사람들을 조정한다는 것은 너무나 쉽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이팬데믹이라는 속에서 예방주사 혹은 여러가지 주사 등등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늘 불안, 초조, 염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을 이런 두려움으로부터 해방시키고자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지상의 권력 앞에서 혁명을 일으키고자 하시지 않습니다. 이런 정치적인 권력, 그런 정치적인 권력이 예수님을 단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꿋꿋 타셨습니다. 예수님은 두 번에 걸쳐서 정치적인 단죄를 받으십니다. 태어나셨을 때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헤로데는 세 살, 두 살까지 된 모든 아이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이런 것까지도 예수님은 참아내셔야 했고 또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을 단죄하십니다. 사형에 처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분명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공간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에 권력 앞에 복종할 것이냐 아니냐. 물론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오로 성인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권력, 힘은 하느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하느님의 그 힘을 먼저 존중하고 하느님이 시키는 대로 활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들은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분명히 인식하는 양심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모든 것을 해야지만 단지 이러한 권력 앞에서, 즉 복음의 정신과 반대되는 것, 우리들의 양심과 반대되는 권력이 있다면 우리는 분연히 일어나서 그 앞에서 저항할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저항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저항하는 능력이 또 다른 공간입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알고 계셨고 선택은 우리들에게 달려 있는 것입니다. 투표 혹은 세금에 관한 것 혹은 관세 등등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부분에 관해서도 저희 우리들을 혼자 두지 않으셨습니다. 성체성사를 통해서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로운 방법으로 우리들의 삶을 제대로 정리하고 매일 일상을, 매일 일상의 질서를 매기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모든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결정하고 우리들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발현하시는 성모님조차도 우리들에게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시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성서에서조차도 이런 구체적인 해결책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오랜 여정을 가면서 분명한 것은 우리는 혼자 버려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방해 요소들을 우리들의 삶에서 없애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들이 걸어가야 하는 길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그분과 함께 남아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우리들의 구체적인 길과 우리들의 구체적인 삶 안에서. 복음의 정신으로 결정하고 선택하고 또 양심의 목소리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양심의 목소리는 하느님께서 우리들의 마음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입니다. 양심은 인간의 권력. 보다도 훨씬 우월한 것입니다. 어떤 황제나 임금, 지금은 임금이나 황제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우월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정부의 권력보다도 훨씬 더 우월한 것이 양심의 음성입니다. 권력, 권력은 자칫 잘못하면 잘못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당신의 성령을 통해서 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을 비추어 주시고 이 세상에서 늘 그분 곁에 남아있는 그분의 사람들이 될수 있도록 해달라 청합시다. 아멘